9월 4일 중3 A반 질문 들어온 문제에 대한 풀이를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RPM부터 할 건데 RPM의 첫 번째 819번 문항입니다. 자, 보세요. 2차 부등식이 있는데 얘가 숫자보다 커야 돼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식이 벌어져야 되거든. 어떤 값보다는 어떻게 돼야 돼? 어떤 값보다는 커야 되고 어떤 값보다는 작거나 뭐 작아야 돼요. 이렇게 돼야 되는데 지금 사이값에 꼈어요. 사이값에 꼈다는 건 뭐냐면 이 부등호가 돌아갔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이 a 값이 음수라는 명확한 뜻입니다. 이해되시죠? 오케이. 그럼 a 값이 음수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시죠. 한번. 얘 해를 줬다는 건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나오셔야 되냐면 x-7분의 1, 얘가 x-2분의 1, 원래는 요렇게 되는 식이어야 된다는 거잖아. 값. 이해되셨죠? 근데 a를 곱함으로써 얘가 부등호가 돌아가게 되는 효과가 되는 거죠. 맞죠? 그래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함수랑 얘랑 서로 어떻게 돼? 서로 같아진다는 거 아실 수 있어요. 그럼 얘를 전개하면 ax제곱 마이너스 14분의 9ax 그 다음 플러스 14분의 1a 이렇게 될 겁니다. 다시 말하면 얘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랑 같기 때문에 a는 a 그대로고요. b라는 값이 마이너스 14분의 9a가 될 거고 c라는 값이 14분의 1a가 될 겁니다. 값. 괜찮죠? 그럼 구하라는 문제는 뭐냐? 요거를 만족하는 부등식을 구하라는 건데 4c니까요. c 대신에 뭘 넣어주면 돼? 14분의 a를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럼 이렇게 될 겁니다. 얘가 약분되니까 7분의 2ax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7분의 9ax 플러스 a가 0보다 크다 이렇게요. 근데 양변을 a로 나누시면 a가 음수이기 때문에 부등호가 돌아갈 거예요. 이렇게 요렇게 돌아가게 되겠네요. 맞죠? 따라서 양쪽에 7을 곱해주시면 2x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7은 0보다 작은 거니까 인수분해가 2, 1, 뭐 7, 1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되겠네요. 맞죠? 따라서 x의 범위값은 몇보다는 작은데 1보다는 큰데 뭐보다는 작아야 돼요? 2분의 7보다는 작아야 될 겁니다. 그럼 얘가 3.5니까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정수의 x값의 합을 물어봤기 때문에 2랑 3의 합을 구해주시면 정답이 5가 된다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괜찮으시죠? 네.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 다음 822번이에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2차 부등식에 fx가 지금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의 해가 요렇게 됐대요. 값. 이해되시죠? 그럼 잘 봐봐. 얘도 마찬가지. 숫자보다 식이 더 크기 때문에 원래는 벌어져야 돼요. 이런 식으로. 원래는 이런 식으로 벌어져야 된단 말이야. 맞지? 근데 사이값에 꼈다는 거는 이 fx가 앞에 뭐가 있다는 거야? 그렇지. 음수인 어떤 값이 있었다는 소리겠죠. 이렇게.
요렇게 됐다는 소린 거잖아. 값. 그래서 a 값이 음수다라는 명확한 뜻이 되는 거죠. 값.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이제 fx를 알고 있으니까 f의 뭐야? 2019-x를 한번 풀어볼까요? x 대신에 누구를 넣어주면 돼? X 대신에 2019-x를 넣어주면 되니까 얘가 2021-x, 얘는 얼마입니까? 2017-x가 0보다 작다. 얘가 해가 될 수 없는 것을 찾으라는 거잖아. 맞죠? 따라서 양변을 a로 나눠주시면 어떻게 돼요? 그렇죠. A로 나눠주시면 양변을 부등호가 돌아갈 거고, 이렇게 돌아가게 되면 큰 큰 작자 기억나시죠? X는 작은 거보단 작아야 됩니다. 2017보단 작아야 될 거고, 또는 x는 2021보다는 커야 될 거예요. 값. 이해되시죠? 따라서 이 두 개의 범위를 만족하는 값이기 때문에 될 수 없는 것을 찾으시면 2015, 2013 되고요. 2021보다 크니까 2022, 2023은 되는데 2018은 안 된다는 거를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값. 이해되시나요? 네, 이런 식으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그 다음 823번도 보죠. 얘도 잘 봐. 이 2차 부등식이 작거나 같은데 사이값에 껴야 돼요. 근데 사이값에 완벽하게 꼈네요. 값. 괜찮으시죠? 그러면 얘를 내가 fx라고 했다면 이 fx는 어떻게 되는 식이냐면 완벽하게 a의 x-1, x-5가 0 이하를 만족시킨 이 식이었을 거고, 명확하게 a는 양수여야 될 겁니다. 부등호 안 돌아가니까. 이해되셨죠? 오케이, 좋습니다. 그 다음 문제에서 묻는 걸 보시면 얘가 fx면 얘는 딱 봐봐. 뭐가 다를까? X 대신에 뭐가 들어간 거죠? X-5라는 게 들어간 거예요. 얘를 만족시켜준다는 겁니다. 지금 감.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그럼 끝났네. fx-5는 바로 구할 수 있지. 어떻게? X 대신에 x-5를 넣어주시면 되는 거니까 얘가 x-10 이렇게 되는 그래프인 거네요. 값. 괜찮죠? 근데 양변을 a로 나눠도 부등호가 바뀌지 않습니다. 맞죠? 요거 이퀄 빠져야 되겠네요. 요거 이퀄 빠지면 되겠네. 따라서 정답은 어떻게 돼요? x는 6보다는 큰데 10보다는 작은 값인 거니까 얘를 만족시키는 x값은 7, 8, 9가 될 거고, 이 세 개의 모든 합을 물어봤기 때문에 정답이 24가 된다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827번이에요. 같이 한번 보시죠. 잘 봐봐. 이런 거를 항상 어떻게 판단하라고? 그래프로 판단하시라고. 그래프로. 고3 때도 그래프로 판단하셔야 돼. 잘 봐. 2차 함수인데 여러분들이 포인트로 아셔야 될 거는 이거에 대한 부호를 모른다는 거지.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어요. 근데 다음 중 얘가 0보다 커야 돼. 0이 뭐지? X축이었잖아. X축보다 큰 해를 갖도록 해야 됩니다. 갖도록 해야 돼. 그럼 잘 봐봐. 얘가 위로 볼록하다고 해보자. 위로. 첫 번째 케이스. A가 음수라고 해봅시다. A가 음수. 그럼 위로 볼록하면 이렇게 돼버리면 어떻게 돼? 해를 안 갖게 되는 거잖아.
맞죠? 이렇게 되면 어때? 해를 갖게 되는 거고, 이렇게 되면 어때? 해를 안 갖게 되는 거잖아. 맞죠? 따라서 a가 음수일 때는요, 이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될 겁니다. 다시 말하면 두 실근을 가져야지 0보다 큰 범위가 생긴다는 거죠. 두 번째는요, 이번엔 a가 양수입니다. A가 양수면 어때? 양수면? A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입니다. 그럼 어때? 해를 안 가져도 0보다 크고요. 해를 하나 가져도 0보다 크고 해를 두 개 가져도 0보다 커요. 다시 말하면 얘는 뭐야? 항상 가능하다는 소리입니다. 항상 가능. 항상 해를 갖게 돼 있는 거죠. 값. 이해되셨나요? 오케이. 그럼 양수인 건 어때? 항상 해를 갖게 돼 있어. 그래프로 판단하고 있죠. 그럼 이제 얘만 따져주면 되겠네. 판별식 써봅시다. b제곱 16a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플러스 32a, 얘가 0보다 커야 되니까 16으로 나누시면 얘가 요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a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2보다는 큰데 0보다는 작은 값이 돼야 된다는 거죠. 맞습니까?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요 범위 안에 들어가야지 뭐야? 해가 생긴다는 거네. 값. 이해되셨나요? 오케이. 그러면 문제에서 묻는 건 뭐예요? 아, 아니죠, 아니죠. 해가 돌아가야지. 크잖아. 그치? 크네. 크면 뭐지? 큰 큰 작작. A가 작은 거보단 작고 A가 큰 거보단 커야 되겠네요. 따라서 얘도 가능한데 얘만 안 되겠다. 이렇게 그래프로 판단하셔야 됩니다. 그래프로. 그 다음 넘어가셔서요. 731번입니다. 자, 모든 실수, 어떤 x값을 대입하더라도 얘가 실수가 되도록 해야 돼요. 실수. 자, 루트 안이 음수면 뭐야? 얘가 허수였던 거죠. 그러니까 루트 안이 플러스거나 또는 0이면 얘를 뭐라 그랬어? 실수라고 했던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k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k 값이 0 이상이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부터 판단해 보는 거야. 얘의 부호를 몰라요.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아래로 볼록하다고 해봅시다. 아래로. 맞죠? A가 0보다 큽니다. 아래로 볼록하다고 해보자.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하면 어때요? 이렇게 하면 0보다 항상 크지만, 이렇게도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지만, 이렇게 되는 순간 0보다 작은 범위가 생기는 거죠. 얘는 어때요? 그래프가 붕 뜨거나 한 점에서만 만나야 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래프 입장에서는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는 케이스인 거죠. 언제? K가 0보다 클 때는요. 값. 괜찮으시죠? 그럼 판별식을 써보자. B제곱 마이너스 4ac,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그러면 1 마이너스 k제곱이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사이값에 껴야 되겠네. 따라서 어떻게 돼야 돼? A는 어떻게 됩니까? A는 사이값을 껴야 되니까 1보다 작거나 같거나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케이스인 건데 우리의 필터링을 해주셔야죠. 필터링. 따라서 요 구간이 바뀌어야 되겠네. 어떻게 바뀌어야 돼? A가 K가 0보다는 크다. 이렇게 바뀌셔야 될 겁니다. 값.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괜찮으시죠? 네. 그럼 어떻게 주면 돼? 값. 맞아요? 이거 봐. 내가 그랬잖아. 잘 봐봐. 이거 실수하면 안 돼. 잘 봐봐. 얘 봐봐. 돌아오면 어떻게 돼? K제곱이 1 이상입니다. 실수하면 안 돼요. 이거. 큰 작작이야. K는 1보다 크거나 같거나 또는 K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 그 케이스예요. 따라서 필터링을 해주시면 요렇게 되는 거지. 맞죠? 그 다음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두 번째 케이스. K가 어떨 때? 음수일 때입니다. K가 음수. 그럼 잘 봐봐. 위로 볼록한 그래프인데 위로 볼록한 그래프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을 수가 있나요? 안 됩니다. 왜? 계속 내려가기 때문에 언젠가부터는 음수가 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해당 사항이 없다. 따라서 정답은 최소값이 얼마다? K는 1이 된다는 거 아실 수 있어요. 부등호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834번 보겠습니다. 문제 보시면 얘가 2차 부등식이란 말이 없어. 그러니까 얘가 0일 때도 고려를 해주셔야 됩니다. 값. 그러면 해를 갖지 않도록 하는 실수의 k의 최소값을 구하래요. 그럼 케이스를 나눠보자. 첫 번째, 뭐 벌써 해볼까? k-가 0보다 클 때, 다시 말하면 k가 2보다 클 때요. 그럼 얘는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거든요. 그럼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0보다 작거나 같은 구간이 없어야 돼. 그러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돼야 돼? 붕 떠야 된다는 소린 거네. 따라서 판별식 구해보시면 b제곱 마이너스 4ac, 얘가 0보다 작아야 됩니다. 근을 가지면 안 되기 때문에. 따라서 4로 약분하시면 k-2의 제곱 마이너스 4 k-2일 거고, 정리하시면 k제곱 마이너스 8k 플러스 4인데 플러스 12, 얘가 0보다 작아야 되니까 6, 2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k 값은 사이에 껴야 되겠네. 이렇게 2부터 6까지 요 범위가 나와야 될 겁니다. 값. 이해되셨나요? 오케이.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 K가 k-2가 음수일 때, 다시 말하면 k가 2보다 작을 때요. 그럼 얘는 위로 볼록한 그래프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붕 뜨더라도 어때? 항상 0보다 작거나 같은 게 생기게 돼 있죠. 항상 내려가니까. 그럼 얘는 해당 사항이 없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k-2가 몇일 때? 0일 때. 다시 말하면 k가 2일 때예요. 그럼 잘 봐. K가 2면 0, 0이니까 4죠. 4. 4 남잖아. 4. 맞죠? 4가 0보다 작거나 같습니까?
맞나요? K가 0보다 작거나 같습니까? 맞아요? 잘 봐. 마이너스 4입니다. 잘 봐, 잘 봐, 잘 봐. 잘 봐. K가 4가 0보다 작거나 같아요? 아니죠. 해를 갖지 않잖아. 맞죠? 따라서 얘도 가능하다는 소리겠네요. 따라서 정답은 2 이상 6보다 작을 테니까 최소값은 2가 정답이 된다는 걸 아실 수 있어요. 맞죠? 해가 같지 않는 거니까 얘 말이 안 되잖아. 그럼 해가 없는 거니까 얘도 가능하다는 소린 거죠. 괜찮으시죠? 그 다음 넘어가서 837번입니다. 837번 보시면 두 이차함수가 있는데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해서 항상 얘가 성립해야 된대요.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돼? 원래 식대로 하면 이 gx가 항상 크거나 같아야 된다. 누구보다? 이거보다는요. 맞죠? 근데 우리는 얘를 한쪽으로 넘겨보자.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 2x제곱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항상. 맞습니까? 언제요? 마이너스 1부터 x가 3 사이에서는요. 값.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얘 그래프를 한번 보자. 얘를 fx라고 해볼까? 얘를 뭐 hx라고 하자. hx. 우리는 얘 hx가 항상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데 언제? 마이너스 1부터 3 사이에서요. 그럼 얘 그래프 한번 봐봐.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거든요. 얘가 얼마예요? 얘가 0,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라는 그래프입니다. 이해되셨죠? 근데 마이너스 1부터 3까지니까 우리한테 주어진 경우는요. 마이너스 1부터 3까지예요. 요 구간은 항상 어떻게 돼야 돼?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돼야 된다는 소리예요. 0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이런 식으로요. 값. 그럼 어떻게 해주면 돼? 우리는 누구만 봐주면 돼? 그렇지. 3만 봐주면 되겠지. 3만. 이 h3 값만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나머지는 자동으로 0보다 작거나 같은 거죠. 왜? 대칭성 때문에. 따라서 h3을 구해보시면 h3은 3만 넣어주면 되는 거니까 18-2-a 다시 말하면 얼마입니까? 16-a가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는 겁니다. 값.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네, 맞죠? 따라서 정답은 얼마입니까? 아, 뒤에 1이 있었군요. 죄송합니다. 뒤에 1이 있었네. 1 이렇게. 그럼 얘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3이겠네요. 얘도 마이너스 3이니까 그럼 얘가 15가 되겠네요. 15. 따라서 a는 몇 이상? 15 이상이다. 최소값은 얼마다? 15가 될 겁니다. 이렇게. 이해되셨죠? 그래프를 이용해서 푸는 겁니다. 항상 그래프를 이용해서. 그 다음 846번입니다. 자, 어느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의 가격이 3,800원이면 하루에 400잔이 판매되고 가격을 100원씩 할인할 때마다 판매량은 50잔씩 늘어난대요. 그러면 이 판매 총액이라는 건 아시죠? 가격 곱하기 개수인 거잖아. 맞죠? 그럼 가격은 어떻게 돼? 3800에서 마이너스 100x 내리면 판매량은 400 플러스 50x가 늘어나는데 얘가 몇 이상? 260만 원이네요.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260만 원 이렇게 값. 괜찮으시죠? 그럼 예식을 다 정리하셔서 양변을 나 같으면 만 같은 걸로 약분할 거예요. 맞죠? 정리하셔서 전개하시면 x제곱 마이너스 30x 플러스 216이 0 이상일 거고요. 인수분해가 12, 18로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됩니다. 그러니까 이 수가 작기 때문에 사이값에 끼게 돼서 12부터 18 사이가 될 거여서 따라서 최소 가격은 x가 몇일 때야? 최소 가격입니다. 그럼 x가 커질수록 가격은 낮아지는 거예요. 맞죠? 따라서 x가 18일 때 가격은 얼마? 3800 마이너스 1800 가격 얼마? 2000원일 때가 최소가 된다라는 걸 아실 수 있겠네요. 값. 괜찮으시죠? 그 다음에 숙제는 어디냐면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그래프를 이용한 풀이로 들어오면서 요 부분을 빼먹었을 거예요. 요 부분이요. 네, 여기서부터입니다. 유형업. 이게 몇 페이지냐면 105쪽부터네요. 105쪽. 105쪽부터 어디까지 풀어오시면 되냐면 105쪽부터 네, 107쪽까지 다음 주 월요일 마찬가지 한 4시 정도까지 찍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가정에서도 복습 꼭 해주시고요. 요 다음 단원이 되게 중요하거든. 요 다음 단원을 미리 보시면 네, 요 다음 단원부터가 완전 새로운 단원입니다. 이게 고3 때 되게 많이 쓰이기 때문에 요 단원 되게 꼼꼼하게 나갈 거거든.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이면 진도가 나갈 것 같으니까 집에서 복습 확실히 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빨리 또 질문 들어온 문제 풀이 해볼게요. 다시 한번 항상 그래프입니다. 저는 그래프에 대해서 항상 강조를 할 거거든. 잘 봐. 이 이차함수가 있는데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의 해가 오직 몇이래? 3이래. 그럼 잘 봐. 위로 볼록한 그래프라고 한번 해보자. 그러면 0보다 크거나 같은 게 3이래. 그럼 이렇게 되면 어때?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0보다 크거나 같은 게 3이 맞죠?
맞습니까? 근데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는 어때? 얘가 3이라고 하면 모든 근에서 모든 x값에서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얘는 해가 하나가 아니게 되는 거잖아. 값. 이해되셨어요? 이렇게 판단하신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끝났네. 우리가 알고 있는 건 a가 뭐라는 거야? 음수라는 거 알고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그래프는 어떤 그래프일까? A의 x-3의 완전 제곱식인 그래프가 될 겁니다. 값. 괜찮으시죠? 얘 이런 식이 될 거예요. 식 세우는 거 꼭 연습하시고요. 얘를 전개한 ax제곱 마이너스 6ax 플러스 9a가 0보다 크거나 같다는 이 값이 이 식이랑 완벽하게 일치할 거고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랑 일치할 거고, 따라서 a는 a고 b는 마이너스 6a가 될 겁니다. C는 9a가 된다는 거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따라서 얘 그대로 가져가시면 어떻게 돼요? 이제 b 대신에 마이너스 6a x제곱, c 대신에 플러스 9ax 플러스 6a는 0보다 작다 이렇게요. 그리고 양변을 몇으로 나눠? 마이너스 a로 나눠주시는데 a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a는 플러스입니다. 그럼 얘가 6x제곱 마이너스 9x 마이너스 1은 0보다 작다. 부등호 바뀌지 않습니다. 이해되셨죠? 부등호 바뀌지 않아요. 괜찮죠? 그럼 얘를 만족하는 범위값만 구하시면 되는 건데, 6a 3, 아 이거 6이죠? 6, 6 요렇게 맞죠? 양변을 이제 3으로 약분하시면 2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는 0보다 작다는 거니까 2, 1, 1, 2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요. 맞죠? 따라서 0보다 작으니까 사이값을 껴야 되니까 마이너스 2분의 1보다는 큰데 x가 2보다는 작다 이렇게 될 거예요. 따라서 얘를 만족시켜주는 정수는 0하고 1 총 몇 개? 두 개니까 정답이 2번이 될 겁니다. 괜찮으시죠? 그 다음 넘어가서 224번입니다. 얘도 한번 보시면요. 얘의 해가 이거래요. 잘 봐. 0보다 커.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원래는 어떻게 돼야 돼? 원래는 벌어져야 됩니다. 이렇게 x가 이렇게 벌어져야 정상인데 사이값에 꼈다는 건 분명히 a가 뭐라는 거지? 그렇지. A가 음수여서 부등호가 돌아간 거잖아. 다시 말하면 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식은 a의 x-14분의 1, x-10분의 1을 0보다 크다. 이렇게 한 거랑 똑같은 걸 알 수 있겠죠. 괜찮으신가요? 그럼 얘를 전개하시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를 전개하시면. 그렇죠. 얘를 전개하시면 이제 ax제곱 마이너스 이거 통분하셔야 되니까 얘가 어떻게 되는 거죠?
몇입니까? 35분의 6ax 플러스 140분의 1a가 0보다 크다 이 말인 거잖아, 값. 괜찮으시죠? 따라서 다시 말하면 이 ABC가 A는 A고 B는 얼마야? B는 마이너스 35분의 6a, 그 다음 C는 140분의 1a가 될 거예요. 따라서 이제 문제에서 얘 해를 구하라 그랬거든. 요거의 해를요. 원래대로 돌려주시면 맞죠? 어떻게 됩니까? 저거 4c니까 c 대신에 넣으면 140분의 얼마예요? 36, 3이니까 140분의 이제 4ax제곱 맞죠? 그 다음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플러스 35분의 12ax 플러스 a가 0보다 크다. 이걸 구하라는 거잖아요. 값 맞죠? 양변을 a로 나누신 다음에 a가 음수니까 부등호 돌아가겠죠? 약분까지 해주시면 어떻게 되냐면 35분의 1x제곱, 그 다음 얘는 플러스 약분하시면 7, 5, 35니까 7분의 6x, 얘는 플러스 1이 0보다 작다. 이렇게 부등호가 돌아가게 되겠네요. 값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리고 나서 이제 얘를 인수분해 해주시면 35를 곱하면 x제곱 플러스 30x 플러스 35는 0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네요. 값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요것도 인수분해 해주시면 7, 5, 35니까요. 아, 요거 12죠. 12 12x 이렇게 되니까 얘가 7, 5, 35니까 x 값은 어떻게 된다? 그렇죠. 몇부터? 마이너스 7보다는 큰데 마이너스 5보다는 작다. 요 범위값이 될 겁니다. 얘가 정답이 되겠죠. 그 다음 227번입니다. 얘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해서 2차 부등식 얘가 항상 성립해야 돼. 이게 무슨 말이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해야 되는 거죠. 그럼 얘를 절로 넘겨보자. 그러면 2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 마이너스 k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대요. 괜찮죠? 그럼 얘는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입니다. 축방은 얼마죠? 미분해 보시면 4x 마이너스 2는 0이니까 축방이 x equal 2분의 1이 될 거예요. 근데 우리한테 주어진 거는 몇부터? 그렇지. 1부터 마이너스 1까지 요 구간만 주어진 거죠. 요 구간이 어떻게 돼야 돼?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린 누구만 봐주면 돼? 마이너스 1일 때만 봐주면 되겠죠. 맞죠? 여기 얘를 hx라고 놓으신다면 h-1일 때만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돼요. 그럼 나머지는 얘보다 낮기 때문에 자동으로 0 이하 맞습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1을 넣어주시면 2 플러스 2 플러스 3 마이너스 k가 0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k는 뭐보다는 커야 됩니까? 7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돼요. 따라서 최소값은 몇이다? 7이라는 값이 될 겁니다. 이어서 RPM에서도 비슷한 유형들이 많으니까 한번 다시 한번 풀어봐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